17. 그 이튿날 오전 11시에 우론스키는 페테르부르크 철도역으로 모친 마중을 나갔다. 그러자 큰 계단의 층층대에서 그가 처음으로 맞닥뜨린 사람은 같은 열차로 도착할 누이동생을 기다리고 있던 오블론스키였다. 여, 각하! 하고 오블론스키는 소리를 질렀다. 자넨 누굴 마중 나왔나? 모친을 맞으러 왔어. 오블론스키는 만나는 사람들은 누구나 그에게 그러하듯이 우론스키도 반가운 웃음을 띄우고 그의 손을 잡으며 이렇게 대답하고는 같이 층층대를 올라갔다. 오늘 페테르부르크에서 오시기로 되어 있어서. 헌데 난 어젯밤 2시까지 자네를 꼬박 기다렸다네. 대관절 자넨 쉐르바츠키 댁에서 어디로 갔나? 집으로 돌아왔지. 하고 우론스키는 대답하였다. 솔직히 말하면 이젠 어떻게나 기분이 유쾌한지 쉐르바츠키 댁을 나서서도 영 아무데고 갈 생각이 안 나더군. 준마는 라겐을 보아 알고 사랑에 빠진 젊은이는 눈을 보아 안다나? 이렇게 스테판 아르카디이치는 앞서 레빈을 대할 때와 마찬가지로 시의 한 구절이라도 읊조리는 듯한 어조로 말했다. 우론스키는 구태여 그것을 부인하지 않는다는 듯 빙그레 미소를 띄우더니 이내 화제를 돌리었다. 그런데 자넨 누굴 마중 나왔나? 하고 그는 물었다. 나 말인가? 어여쁜 여인을 맞으러 왔다네. 하고 오블론스키는 대꾸하였다. 하, 괜찮네 그려 그거. 그걸 별스럽게 해석하는 건 좋지 않아. 그걸 별스럽게 해석하는 건 좋지 않아. 기실은 누이 동생 안나를 마중 나온 거야. 아, 저 까레니나 말인가? 하고 우론스키는 물었다. 자넨 아마 우리 누이 동생을 알 테지? 아는 것 같기도 한데 아니, 아니야. 딱히 생각이 나지 않는걸? 하고 우론스키는 까레니나라는 말에서 무언가 허식적인 따분한 것을 어렴풋이 머릿속에 그려보며 심상한 듯이 이렇게 대답했다. 그렇지만 알렉세이 알렉산드로비치 까레닌이야말로 그렇지만 알렉세이 알렉산드로비치 까레닌이야 아마 알겠지. 그 고명한 우리 매부 말이네. 그이는 전 세계에 이름이 난 사람이니까. 글쎄, 그분의 명성과 풍모는 알고 있지. 아주 총명하고 학식이 있고 덕망이 높은 인물이라지. 하지만 자네도 아다시피 그건 우리와는 좀 인연이 멀어서. 하고 우론스키는 말하였다. 그래, 매부는 참 훌륭한 인물이야. 약간 보수적이긴 하지만 어쨌든 좋은 사람이거든. 이렇게 스테판 아르카디치는 단정을 내렸다. 참 좋은 사람이라니. 그렇다면 더욱 좋지. 하고 우론스키는 웃음을 지었다. 아, 임자 여기 있었나. 이렇게 그는 문간에 서 있는 키가 크고 늙은 모친의 하인을 향하여 말하였다. 이리 들어오게. 우론스키는 요즘 스테판 아르카디치에 대하여 누구나 한결같이 느끼는 그 유쾌한 기분 이외에 또한 그가 끼찌와 인연이 있는 사람이라는 그것으로 하여 한결 더 다정한 감을 느끼는 것이었다. 그래, 어때? 오는 일요일에 지와 유명한 여배우란 뜻을 위해서 만찬회를 여는 게 하고 싱글싱글 웃는 얼굴로 상대편의 팔을 끼면서 우론스키는 말하였다. 꼭 하세. 내가 희망자를 모집하지. 아, 참 자네 어젯밤 나의 친구 레윈과 지면했나? 하고 스테판 아르카디치는 물었다. 그럼 지면하고 말고. 한데 그 사람은 웬일인지 이내 돌아가 버렸어. 참 좋은 친구야. 하고 오블론스키는 말을 이었다. 그렇지 않아? 그런데 한 가지 모를 일은 하고 우론스키는 대꾸하였다. 어째서 그런지 모스크바의 친구들은 모두 물론 내가 지금 상대하고 있는 분은 예외이지만 이렇게 그는 롱조로 한마디 보태었다. 어딘지 모르게 날카로운 데가 있거든. 이곳 친구들은 걸핏하면 남에게 대들고 화를 내기가 일수란 말이야. 마치도 무엇인가 상대편에게 단단히 본때를 보이려는 듯이. 그런 점이 있어. 사실 그런 게 있기는 해. 하고 유쾌한 듯 소리를 내어 웃으며 스테판 아르카디치는 말했다. 그래, 차가 곧 들어오. 우론스키는 역원에게 물었다. 기차는 저쪽 역을 떠났답니다. 하고 역원은 대답하였다. 사람들이 차 탈 준비를 하느라고 정거장 안이 웅성거리기 시작한 것이라든가 화물 인부들이 분주히 뛰어다니는 것이라든가 헌병들과 역원들이 나타나고 마중 나온 사람들이 모여드는 것을 미루어 보아 열차가 가까이 다가오고 있음은 점점 뚜렷이 알 수 있었다. 얼어붙은 듯한 아침 안개 속에서 반슈바의 북신한 방아나를 신은 노동자들이 구부라진 철도 선로를 가로질러 오가는 것이 보였다. 저 멀리 철도길에서 째는 듯한 기적소리와 함께 무언가 육중한 물체가 달려오는 무거운 동음이 울려왔다.
아니, 하고 끼찌에 대한 레윈의 의도를 우론스키에게 알려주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던 스테판 아르카디이치는 다시 그 말을 꺼내었다. 그런 게 아니라네. 자넨 내 친구 레윈을 잘못 평가했어. 그 친구는 몹시 신경질적인 사람이라 사실 때로는 불쾌한 일도 있지만 그 대신 어떤 때는 무척 정다운 친구거든. 더없이 정직하고 진실한 사람이요. 황금과 같은 고귀한 심장을 가진 친구라네. 그런데 어제는 특별한 원인이 있었던 거야. 스테판 아르카디이치는 방금 어제 자기 친구를 충심으로 동정하던 그 심정은 까맣게 잊어버리고 이제 와서는 오직 우론스키에게만 그런 정을 느끼면서 의미심장한 얼굴로 싱글벙글 웃으며 이렇게 말하였다. 그럼 어제는 그가 특별히 행복한 인간이 되느냐 혹은 특별히 불행한 인간이 되느냐 하는 것을 결정하는 큰 원인이 있었단 말이야. 우론스키는 걸음을 멈추고 다짜고짜로 물었다. 결국 어쨌다는 건가? 혹시 그 사람이 어제 자네 처제한테 청혼이라도 했단 말인가? 그랬을지도 모르지 하고 스테판 아르카디이치는 말하였다. 어쩐지 내게는 어제 그런 티가 보이더군. 그래, 그 친구가 이내 돌아오고 게다가 또 기분이 좋지 않았다는 걸 보면 사실 그 친구는 오래전부터 우리 처제한테 홀딱 반해서 그랬으니까. 어쨌든 참 불쌍하게 되었는걸. 그건 참 뜻밖인데. 하지만 내 생각 같아선 그 여자라면 좀 더 훌륭한 상대자를 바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하고 우론스키는 말하였다. 그리고는 가슴팍을 한번 펴고 나서 다시 거닐기 시작하였다. 하긴 난 그라는 사람은 잘 알지는 못해. 잘 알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그는 덧붙여 말하였다. 아닌 게 아니라 그건 참 립장이 딱하겠는걸. 그러기에 대부분 사람들은 양가의 자녀보다 거리의 여자들을 상대하기를 좋아하는 거야. 여기선 주머니에 돈만 들어있으면 퇴짜를 맞는 일이란 없지만 거기서는 사람의 인격이란 것이 저울대에 오르게 되는 판이니 말이니. 그건 그렇고 저기 기차가 오는군. 참말로 멀리 저쪽에서 벌써 기적 소리가 울렸다. 2, 3분이 지나자 플랫폼이 진동하기 시작하였다. 그러더니 요란스런 소리와 함께 모진 추위로 하여 낯추 땅바닥을 감도는 증기를 내뿜으며 천천히 율동적으로 중간 차륜의 피스톤을 밀었다 당겼다 하면서 전신에 흠뻑 성의를 뒤집어쓴 기관사들을 태운 그는 얼굴을 온통 뒤싸맨 채 머리를 숙여 보이는 것이었다. 기관차가 달려 지나갔다. 단수차가 지나가자 뒤이어 점점 더 느린 속도로 그러나 차츰 더 요란스레 플랫폼을 진감시키면서 수화물과 야단스레 짖어대는 개를 실은 차량이 지나갔다.
그러더니 맨 나중에 정차를 앞두고 가벼이 차체를 흔들면서 객차들이 굴러들어왔다. 자못 기세 좋은 차장이 경적을 울리면서 차가 채 멎기도 전에 능금 뛰어내렸다. 그러자 뒤를 이어 성급한 승객들이 한 사람 두 사람 내리기 시작하였다. 한 군의사관이 꼿꼿한 자세의 근엄한 얼굴로 사위를 살피면서 내린 뒤로 보찜을 든 약삭빠른 장사꾼이 유쾌히 웃으며 창간에서 내려오고 또 무슨 포대를 짊어진 농부가 그의 뒤를 따라 내렸다. 우론스키는 오블론스키와 나란히 서서 창간들과 내리는 승객들을 멍하니 쳐다보며 모친의 일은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었다. 방금 끼찌에 대해서 들은 이야기는 그를 흥분시키고 그의 마음을 즐겁게 하여 주었다. 그는 저도 모르게 가슴이 흐뭇해지고 두 눈은 유난히 광채를 내었다. 그는 자기를 승리자로 느끼는 것이었다. 우론스키 백작 부인은 이 차실에 계십니다. 민첩한 차장이 우론스키 앞에 와서 이렇게 알렸다. 차장의 말에 문득 정신을 차린 그는 그제야 모친의 일이며 또 이제 모친을 만나게 된다는 것이 생각났다. 그는 내심으로는 자기 모친을 존경하지 않았다. 또한 그는 자기가 받은 교양과 자기가 살고 있는 그 계층의 견해에 따라 모친에 대하여 극도의 순종과 공경 이외에 다른 태도를 생각조차 할 수 없었지만 그러나 자신은 그것을 딱히 의식 못하면서 여하튼 모친을 사랑하지 않았다. 그리하여 표면적인 태도가 공순하고 정중할수록 내심으로는 모친에 대한 존경심과 애정이 그만큼 희박하였다.